여러분, 지금은 어, 개천절 목요일 아, 공휴일 아침입니다. 아침 한 아홉 시쯤 됐고요. 아, 아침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열심히 걷다가 걷다가 좀 헤맸어요. 근데 와, 지금 일하러 카페 가고 있는 중인데 이렇게 예쁜 카페가 있지 뭡니까? 아니 아니 천변이 있지 뭡니까? 와, 이런 곳에 사는, 이런 곳을 이렇게 보고 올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진짜 감사한 일 아닙니까? 어떻게 집 근처에 이런 데가 있을 수가 있을까요? 와, 정말 너무 예쁩니다. 야, 하늘 좀 보세요. 길도 너무 고즈넉하고 예뻐요. 이 주택들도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? 와, 이거 보세요. 지금이 며칠이죠? 오늘이 시월 초인데 날씨가 너무 판타스틱하다는 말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. 정말 이 빨간 자전거도 너무 이쁘고, 와, 이 쭉쭉 뻗은 길 보세요. 길 보세요. 이야, 앞으로 좋은 일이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음. 여러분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